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레입니다. 자바스크립트는 프로토타입이라는 독특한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을 가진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클래스 기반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이유도 결국은 이 프로토타입 덕분이죠. 이번 포스팅에서는 자바스크립트에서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라우저 콘솔에서 같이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바스크립트에서 모든 객체는 자신의 프로토타입을 dunder proto dunder이라는 비밀 속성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브라우저 콘솔에 이렇게 빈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obj라는 변수에 할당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obj에 이렇게 underbar 두 개를 하고요. proto 또 underbar 두 개를 하면요. 그 다음에 이 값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속성으로 이루어진 객체가 확인이 될 거예요. 이 객체가 바로 모든 객체의 원형, 즉 프로토타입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constructor, has own property 또는 toString, value of처럼 우리가 흔히 객체를 상대로 사용하는 함수들이 모두 다 여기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실 점은 이 dunder proto dunder는 비밀 속성이며 MDN 공식 문서를 보면 현재 폐기된 속성입니다. 따라서 애플리케이션 코드를 작성하실 때는 이 dunder proto dunder 속성을 직접적으로 참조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웹 표준에 맞게 객체의 프로토타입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객체의 프로토타입은 일반적으로 객체를 생성할 때 생성자 함수에 의해서 설정이 됩니다. 생성자 함수의 프로토타입 속성이 가리키고 있는 객체를 그 생성자 함수로 만든 객체의 dunder proto dunder 속성도 가리키게 되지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데이트 객체를 생성해 볼게요. 데이트라는 변수에 new date라고 이렇게 생성자를 호출해서 할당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데이트 변수에서 dunder proto dunder 속성이 이 데이트 생성자 함수의 프로토타입과 같은지를 확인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참이 나오죠?
이것은 사용자가 정의한 클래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왼쪽에 정의된 이 person 클래스 코드를 브라우저 콘솔에 붙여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person 객체를 생성해서 person이라는 변수에 이렇게 할당을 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person 변수에 마찬가지로 이 proto 속성이 있겠죠? 이게 우리가 정의한 이 person 클래스의 이 프로토타입 속성과 동일한지 확인을 해 볼게요. 그러면 역시 참이 나오죠? 객체를 생성하면서 프로토타입을 설정하는 또 다른 방법은 object.create라는 정적 method를 사용하는 건데요. object.create method로 객체를 생성할 때 인자로 프로토타입을 넘기면 반환된 객체의 프로토타입으로 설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object에 create라고 하는 정적 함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인자로 date에 프로토타입을 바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date에 dunder proto dunder를 확인해 볼까요? 이게 date의 프로토타입과 동일해야겠죠? 네, 그럼 이렇게 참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쓰이는 방법은 아니지만 중괄호 기호를 통해서 객체 literal을 만들 때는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해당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중괄호로 객체 literal을 만드는데요. 뭐 name을 이렇게 daily라고 하고요. Dunder proto dunder 속성을 person의 프로토타입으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person 클래스에 정의되어 있는 getInfo 함수를 호출할 수 있겠죠? 한번 호출해 볼까요? person의 getInfo 이렇게 호출을 하면요. 이렇게 name daily 반환이 되죠? 그리고 person의 이렇게 proto로 확인해 보면 person의 프로토타입과 이렇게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프로토타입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브라우저에서 객체의 프로토타입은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저장되어 있지만 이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바로 접근하는 것은 웹 표준이 아니라서 피해야 합니다. 즉, 이렇게 데이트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date dot dunder proto dunder 이런 식으로 프로토타입에 접근하는 것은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대신에 Object 클래스에 get prototype of라는 정적 method가 있거든요. 이 method에 객체를 인자로 넘기면 해당 객체의 프로토타입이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object에 get prototype of라고 하는 정적 method가 있거든요. 여기에 위에서 생성한 date를 인자로 넘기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해 보면 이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접근한 거랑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이 결과가 정확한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date에 이 프로토타입 속성과 같은지를 봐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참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전에 배웠던 다른 두 가지 방법으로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object.getPrototype method를 같이 테스트 해볼까요? 그래서 object get prototype, 그 다음에 아까 전에 object의 이 create 정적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죠? 이때는 date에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바로 넘겨야 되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또 이번에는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해서 이 안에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이렇게 date에 프로토타입을 설정해 줄 수도 있었어요. 실행을 해보면 역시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object.getPrototypeOf method를 연쇄적으로 호출하여 객체의 프로토타입 체인을 탐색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object get prototype이 있는데요. 이 안에서 또 object get prototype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인자로 new date를 넘겨볼게요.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이것은 Object 클래스의 프로토타입인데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 Date 클래스의 프로토타입을 반환하잖아요. 그거에 또 get prototype of로 하니까 Date 클래스의 부모인 Object 클래스의 프로토타입이 얻어지는 거죠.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이게 Object의 프로토타입과 동일한지 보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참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변경할 때도 dunder proto dunder 비밀 속성에 접근하는 것은 웹 표준에 위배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person이라는 변수에 빈 객체를 할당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person에 이 dunder proto dunder 속성을 우리 아까 전에 정의한 이 person 클래스의 프로토타입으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person의 name 속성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여기에 제가 Dale이라고 설정을 해주면요. person의 getInfo 함수로 호출했을 때 이렇게 name colon Dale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dunder proto dunder 속성에 직접 프로토타입을 설정해 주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대신에 object 클래스에 set prototype of라고 하는 정적 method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method를 통해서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드리면요. 다시 person 변수에 이렇게 빈 객체를 할당을 해볼게요. 그럼 지금 제가 person의 name이라고 하면 이렇게 undefined가 나오죠? 여기서 object에 set prototype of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데요. 여기에 첫 번째 인자로는 우리 객체를 넘기고요. 두 번째 인자로는 설정해주고 싶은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person name을 이렇게 Dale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person name에 이렇게 접근을 할 수도 있고요. person name에 get info method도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생성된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변경한다는 것은 해당 객체의 상속 체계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흔히 필요한 작업은 아니며 브라우저에 따라서 성능 이슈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 객체를 생성하는 시점에 프로토타입을 설정해 주는 것이 더 바람직한 코딩 관례로 여겨집니다.
이상으로 자바스크립트에서 객체의 프로토타입을 제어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객체의 dunder proto dunder 비밀 속성에 저장되는 프로토타입을 object .getPrototypeOf와 setPrototypeOf method를 통해서 웹 표준에 맞게 읽고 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